인사마루 갤러리에 왔습니다. 여기 작품이 멋있는 작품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네. 아, 여기 작가님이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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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저는 이제 이름은 권태원이고요.
네.
어, 이제 예, 어, 예명으로 이제 마리봇이라고 로봇을 좋아해서 보자를 붙였어요.
아, 그러시구나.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하고 싶- 좋아하는 거는 어, 갤럭시라는 그 행성에 관련된 별에 관련된 생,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음, 이 전시의 제목은 타임머신인데, 네.
타임머신. 야, 좋다.
예, 그러니까 과거로 돌아갈 수 있고 또 미래로 갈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음, 예, 그런 걸 작업을 한 거예요.
예. 과거로 돌아가는 여행. 네. 네. 아, 상상의 나라를 가고, 미래도 가고, 과거도 가고 다 가네.
예,
아, 좋습니다. 아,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예. 그래서, 마리롯?
마리봇, 로봇 해서
마리롯. 아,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럼 이게 그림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근데 일단 메인 그림부터 가시, 가시나? 그냥 이렇게 갈까요?
예, 예, 순서대로.
네, 예, 얘네들도 이제 뭐 잉크하고 아크릴 물감으로 해서 이제 소품 제작을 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들 생각 이제로 이제 느낌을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했고 강아지를 강아지랑 살고 있는데 강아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걔 강아지랑 같이 이제 일상적인 생활적인 거를 이제 작업을 이제 소품을 작업을 했습니다.
아, 네.
네.
좋습니다. 이것도 약간 아동들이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동화 속에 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얘도 이제 잉크 드로잉으로 해서
네. 네.
어, 아크릴 물감으로 마무리를 작업을 한 거예요.
네. 이 위에 거는,
위에 것들도 음, 걔는 이제 이제 소품 제작한 건데 어, 슈링크스라는 재료로 제가 작업을 해서 구워서 음, 작은 이제 소품 어, 소품 작업을 한 거예요.
네. 네. 아주 특이하고 예뻐요. 네. 이건 인형이네.
예, 인형도 이제 저희 아이들, 어, 저 그림 속에 있는 애들 중에 하나가 이제 나와 바깥으로 구경하고 싶다고 해서 세상에 나온 거예요, 얘네들이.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얘네들도 다 이제 보면은 별을 꿈꾸고 있어요.
음,
예, 눈에서도 그렇고 별을 좀 바라보고 있고 요것도 행성이에요.
네. 네.
행성을 표시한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얘도 전시 때마다 따라다니면서 지켜주는 아이예요.
<laughs> 에, 가족이나 가족.
어, 예, 예, 지켜주는 아이고 이제 이렇게 가고, 저희가 이제 제목을 타임머신으로 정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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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요?
네, 이쪽으로 이제 타임머신인데 이 의자라든지 저런 하트 돗자리 같은 소파 이런 것들은 어, 다른 곳으로 이동, 이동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타임머신이라는 의미를 부여했어요.
네. 타임머신. 네. 음. 네.
의자가, 소파가 타임머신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얘는 이제, 어, 타임머신을 타고 다시 이제 이, 이쪽 세상으로 왔어요.
네.
여기 보면은 써 있어요. 동쪽 다리에서 서쪽 다리로 뛰어넘어야 해갖고 사랑의 확인이 필요하다고 해서 뛰어넘어가서 죽었어. 그래서 다시 타임머신을 다행히 만나서 타고 다시 나타난 거예요.
네. 아, 이것도 참 귀엽고 예뻐요.
네, 얘도, 얘도 비밀의 화원입니다. 시크릿 가든인데 다른 곳에서, 저 어두운 곳에서 밝은 세상으로 튀어나왔거든요. 좀 더 여왕이 되고 싶고 뭔가 에이스가 되고 싶고 어, 킹이 되고 싶고 한데 뜻대로 세상 일이 되지가 않았어요.
네.
근데 어쨌거나 우여곡절 끝에 나왔는데 나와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신발이 너무나 크고 높은 거예요.
음. 음.
세상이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어?
네.
그런 의미를 저기 높은 신발과 굽으로 어, 표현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렇지만 그래도 아마 굳세게 잘 살아갈 거니까.
네. 네. 좋습니다. 이거는 또
예, 얘도 타임머신, 하트 타임머신인데 하트 폭탄이 터졌어요.
하트.
어, 하트 폭탄이 터져서 이제 뒤에 강아지들 둘이 이제 있어요.
아,
어떤 의미도 있고, 예.
강아지들. 강아지. 음, 두 개.
그런 뭐 하트 폭탄이 터져서 온 세상이 그냥 사랑으로만 가득 차면 어떡할까 걱정을 하는, 예, 그런 재미있는 생각들인 거죠.
아, 네. 아, 좋습니다. 요거는 또 뭔가요? 여기도 강아지도 있네.
예, 얘도 그냥 얘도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는, 다른 세상을 꿈꾸고 있는 그런 소파입니다.
네.
예,
여기도 강아지가 있고.
예, 예.
네. 요거는 또 배를 탔네.
요것도, 예, 얘도, 어, 호수, 호수에서 이제 배를 타는데 저 배에 온갖 세상 만사가 여기 다 들어있어요.
네.
어, 이제 제가 드로잉을 한 거를 사진으로 인화를 해서 붙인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저런 막대 사탕은 꽃을, 호수에 피어있는 꽃을 막대 사탕으로 제가 표현을 했고, 막대 사탕이라는 건 좀 달콤하고 행복한 거를 의미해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희망을 바라는 의미로 쟤를 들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여기도 인형이 또 있어요.
예, 쟤도 인형, 걔도 이 가슴속에, 예, 여기에 있는 애들이 전부
음.
우주를 표현했어요.
네.
예, 우주 공간이에요, 거기가.
네.
마음속에 우주 공간들이 있는 애.
우주공간. 네.
예.
이건 세 장,
그래서 저, 예, 새가 아니고 물고기입니다.
세 장의 물고기네.
세 장의 물고기가 들어있어요.
<laughs> 네.
새로운 소식을 아마 좋은 소식을 들고 오지 않을까 기다리고 있는 애들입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음, 얘네들도 소원을 말해봐.
요거는,
그러니까 소원을 말해줄게. 소원, 내가 뭔가 소원인, 뭐가 소원인지 얘기해줄게 하는 얘기고요. 얘도 소원을 말해봐라.
네.
내가 다 들어주겠다.
음.
이, 이 밑에 보석으로 깔, 보석 같은 보석인데, 어, 진흙탕이에요.
네.
보석이 깔린 진흙탕인데 저기 또 아무나 못 들어가서, 어?
음.
당당하게 서서 있겠다. 이런 뜻.
네.
얘네들도 선물로 가겠다. 내가 너에게 선물로 가겠다. 포장으로 가는 거고요.
네.
예, 얘네도 소원을 말해보라고. 얘도 막대사탕이 들어있어요.
음.
근데 이제 막대사탕 그 밑에는 뿌리가 달려있어요.
맞다.
나무 뿌리가. 이제, 예, 그래갖고 제가 이제, 어, 점점 행복한 사랑으로 아마 달콤한 행복을 아마 자랄 거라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남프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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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그림이 네 점이 있습니다.
예, 얘네들은 예, 부엌의 풍경, 일상적인 부엌에서 어, 요리를 하면서 차를 마시면서 뭐 책도 보면서 뭔가 어, 다정하고 좋은 생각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음.
쟤는 생일 케이크가 들어있어요. 생일, 생일날이에요.
생일, 생일.
예, 생일 케이크를 받고 너무 좋아서 어, 행복한 일상 얘기.
음. 네, 이거는,
뭐 요리를 하면서 뭐 요리하다, 뭐 부엌의 일상이 맨날 행복한 건 아닌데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좀 즐겁게 해보자 라는 의미.
네. 네. 요거는
걔도 뭐 차 한잔 하면서 예, 기다리는 일상을 기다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차 한잔하면서, 네, 기다리는 거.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좋은 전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바깥에도 있는데.
네, 바깥에요? 바깥에 봐야지. 네. 바깥에.
네.
아, 여기도 멋있다.
네, 얘도 호수를, 호수에서 신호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그래서, 네.
예, 그러니까 저 우주에서 어디선가 신호가 올 거라는 기다림을 표현한 거고요.
음. 네, 이거는
얘는 방금 지구에 도착했어요.
지구에.
예, 예, 도착했어.
아,
도착해서 이제 와, 저기 강아지 목도리를 하고 딱 이제 왔는데 보니까 너무너무 저런 애들이 저기 좋다고, 저기 저 조그만 애들이 좋다고 줄로 막 묶고 그러는 거예요.
네.
가지 말라고.
<laughs> 아, 그렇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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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꽃밭에, 꽃밭에 섰는데, 요 하나, 둘, 셋, 네 명 있죠?
음.
저기까지 다섯 명.
네.
예, 줄로 딱딱딱딱 묶어서 지금 가지 말자, 나랑 놀자 그런 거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네.
네. 저쪽에도 하나 있잖아요. 저쪽에.
예, 예.
네, 가봅시다. 아, 좋아요.
이거 뭐지? 이게 왜 여기 있냐?
네, 여기. 여기 그림도.
네, 얘도 지구에 도착했어요.
네.
휴대폰이 뭐냐면 통신을 말하는 거예요.
휴대폰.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너에게 호스를 줄게, 보내줄게, 통신으로.
음.
그러니까 이제 소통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지구에 도착해서 다시 우주와 같이 어, 통신을 바라고 있는 거예요.
네. 하여튼, 얘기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재밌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